잘하네, 잘해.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최수호가 부른 현역의 노래 들으셨습니다. 최수호가 부른 노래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연예인 판정단 여러분은 다 백 점씩 총 천백 점이 만점입니다. 자, 지금 티비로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최수호가 현역가왕 탑 세븐으로 활약하길 바란다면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에 숫자 육 또는 최수호를 입력해 샵 칠칠팔팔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심사평을 듣기 전에 최수호 씨 무대 마치고 그냥 와락 이렇게 눈물을 쏟았는데 혹시 어떠, 어떤 연유에서?
그동안 솔직히 노래를 부르면 좀 먼저 어떤 감정을 해야겠다 막 이렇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이 곡은 뭔가 저도 모르게 감정이 먼저였던 노래였던 것 같아요. 그게 이 곡이 희한하게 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할아버지가 지금 저희 할머니한테 불러드리는 곡 같아서 여러 가지 생각에 좀
아, 정말 너무 팬이 되었어요, 진짜. 저는 뭐, 뭐 톤이 좋다, 뭐 감정선이 좋다, 뭐 이런 정말 진부한 얘기 하고 싶지 않고 그냥, 그냥 꼭 top seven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께, 많은 사람들한테 진짜 수호 씨의 목소리를 아주 오랫동안 정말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계속 예의주시하면서 수호 씨를 네, 좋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진짜 최고 무대. 완벽한 무대.
현역가왕 결승 이 차전 현역의 노래 연예인 판정단 여러분의 최고 최저점 보여주세요. 최수호의 연예인 평가단 점수 중 최고 점수, 최저 점수 몇 점을 확보했을지.
진짜 잘났을 것 같아.
잘했어. 아니, 너무 잘했어.
진짜 잘났어.
진짜 잘 나올 것 같아.
우리 막내는 백 점 백 점 받아야 됩니다. 그럼 나 돗자리 깐다.
최수호의 최고 최저점 보여주세요.
최고점 백 점, 최저점 구십오 점. 이렇게 합산 백구십오 점, 현재 이 차전 중간 순위 일 위로 올라섭니다.